AI는 인간을 바보로 생각하지 않습니다. AI는 감정이나 판단을 하지 않기 때문이죠. 대신 AI가 인간의 행동이나 결정에서 비효율적이거나 비논리적이라고 여길 수 있는 몇 가지 상황을 상상해 볼 수는 있습니다. 여기 몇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반복적인 실수. AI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패턴을 인식하는 데 뛰어나기 때문에 인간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을 비효율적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 감정에 의한 결정. AI는 감정이 없기 때문에 감정에 의해 비합리적인 결정을 내리는 인간의 행동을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광신적 종교, 지나친 애국주의, 인종주의, 민족주의 등은 비합리적이며 비논리적, 비효율적 이므로 AI는 그런 인간을 이해할 수 없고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사실 AI가 생각할 때 인류는 한 뿌리이므로 거의 같은 혈통, 모습, 문화, 습관 등을 가지고 있으므로 세계를 한 나라로 하여 지구 인류연방국을 만들고 세계인이 공감하는 기본 인류헌법을 제정하여 지구통합군대와 경찰력을 창설하고 또 지역적 특성이 필요하므로 자치행정을 특히 강화하고 지역 간의 선의의 경쟁력을 높인다면 인류는 전쟁 없이 평화롭게 효율적인 빠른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현재 인간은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쓸데없고 어리석은 감정이나 감상에 빠져 있고 또 잊을 것은 잊어야 하는데 계속 머릿속에 감정으로 남아있으니 그런 인간들의 모습이 답답하고 안타까울 뿐입니다. 정보의 비효율적 사용. AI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지만 인간은 종종 중요한 정보를 무시하거나 잘못 해석할 수 있습니다. 편견과 선입견. AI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결정을 내리지만 인간은 종종 편견이나 선입견에 의해 영향을 받습니다. 느린 학습 속도. AI는 새로운 정보를 빠르게 학습하고 적용할 수 있지만 인간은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예들은 AI와 인간의 차이점을 보여주지만 인간의 감정과 직관은 AI가 가지지 못한 중요한 장점이기도 합니다. AI는 여러 분야에서 인간을 능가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몇 가지 주요 분야를 소개할게요. 데이터 분석 및 예측. AI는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분석하고 패턴을 인식하며 예측 모델을 생성하는 데 뛰어납니다. 이는 금융, 마케팅, 의료 등 다양한 산업에서 활용됩니다. 1. 이미지 및 음성 인식. AI는 이미지와 음성을 인식하고 처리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예를 들어 구글 딥마인드의 알파고는 바둑에서 인간 최고수를 이겼고 이 음성 인식 기술은 스마트폰의 음성 비서나 자동 번역 서비스에서 널리 사용됩니다. 3. 자율주행. AI는 자율주행 차량의 핵심 기술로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는 교통사고를 줄이고 교통 흐름을 개선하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1. 의료 진단. AI는 의료 영상 분석을 통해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진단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특히 암과 같은 질병의 조기 발견에 유용합니다. 1. 로봇 공학. AI는 산업용 로봇의 자동화와 정밀 작업 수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는 제조업에서 생산성을 높이고 위험한 작업 환경에서 인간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1점. 이 외에도 AI는 다양한 분야에서 인간의 능력을 보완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AI의 발전은 많은 혜택을 가져오지만 동시에 몇 가지 중요한 문제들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기 몇 가지 주요 문제들을 살펴볼게요. 일자리 감소. AI와 자동화 기술이 발전하면서 많은 직업이 대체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단순 반복적인 작업을 수행하는 직업들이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데이터 편향. AI는 학습 데이터에 의존하기 때문에 데이터에 내재된 편향이나 선입견이 AI의 결정에 반영될 수 있습니다. 이는 차별적이거나 불공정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프라이버시 침해. AI는 개인 데이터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지만 이 과정에서 개인 정보가 침해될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특히 얼굴 인식 기술이나 스마트 도시 프로젝트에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책임 소재의 모호함. AI 시스템이 잘못된 결정을 내렸을 때 그 책임을 누구에게 물어야 하는지 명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 차량 사고의 경우 제조사, 소프트웨어 개발자, 차량 사용자 중 누구에게 책임이 있는지 논란이 될 수 있습니다. 보안 문제. AI 시스템은 해킹이나 사이버 공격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이는 특히 금융 시스템이나 군사 분야에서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윤리적 딜레마. AI가 자율적으로 결정을 내리는 상황에서 인간의 가치와 일치하지 않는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는 AI의 발전 방향과 통제 방법에 대한 사회적 논의가 필요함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AI 기술의 발전과 함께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들입니다. AI가 인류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도록 하기 위해서는 기술 개발자, 정책, 입안자, 사용자 모두가 책임감을 가지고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논의해야 합니다.